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코펜하겐과 맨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마크 1부 7위의 코펜하겐입니다. 유럽 내 전력 차이를 여실히 체감하고 있습니다. 직전 맨시티 경기를 포함 단 1승도 기록하지 못하고 있고 이번 일정도 맨시티의 공격진을 제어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우선 신임 니스트로프 감독의 전술이 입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리그와 다른 지역 수비 전술을 펼치며 완성도 차이가 극명한 모습인데요. 하물며 맨시티의 유기적인 패스 네트워크와 탈압박으로 쉽게 공략당했던 모습입니다. 엄청난 체급 차이로 인해 실점 가능성은 열어둬야 할 것입니다. 잉글랜드 1부 2위의 맨시티입니다. 현재 드높은 기세를 꺾을 팀이 보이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매 경기 3득점 이상을 기록하는 공격진의 화력은 여전한 상황인데 직전 경기 사우샘프턴 경기에서 봤듯이 괴물 홀란드뿐만 아니라 이타적인 패스플레이와 공간 침투 등 어렵지 않게 득점을 기록하는 편입니다. 특히 경기 초반에 승부를 결정지으며 선수들 로테이션도 착실히 수행한 점도 이번 일정 체력적인 문제도 고려 대상이 아닐 것입니다. 먼저 맨시티는 타이트한 일정 속에서도 착실한 선수 로테이션 가동으로 일정 변수를 만들지 않는 모습입니다. 특히 신입생 아칸지가 놀라운 적응력을 보이며 핵심 풀백, 워커의 공백을 메꾸는 것도 주요하죠. 또한 공격진 역시 홀란드를 제외하더라도 유연한 연계 플레이와 조직적인 패스 플레이로 어렵지 않게 득점을 기록하는 모양새입니다. 반면 코펜하겐은 핵심 일선 코넬리우스 아무의 부상 이탈까지 겹치며 만회 득점 가능성도 현저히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맨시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마카비하이파와 유벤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1부 1위의 M하이파입니다. 직전 유벤투스 경기마저 무너지며 UCL 전패를 기록 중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최근 리그 경기 포함 5경기 1승 4패로 팀 분위기가 처진 상황이죠. 무엇보다 핵심 채널들의 부상 공백을 메꾸지 못하는 모습인데 현재 피에로 치보타 조합의 저조한 득점력과 단조로운 직선적인 패스 방식으로 득점 생산성이 현저히 떨어진 편입니다. 다만 타이트한 일정으로 체력 문제가 드러난 상대 수비진 상대로 한 골 정도의 만회 득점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8위의 유벤투스입니다. 직전 AC밀란 경기를 내주며 2연승의 상승세가 꺾이고 말았습니다. 무엇보다 핵심 1선 디마리아의 공백을 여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여전히 알레그리 감독은 측면 위주의 단조로운 패턴을 펼치는 상황인데요. 측면 자원들이 전부 부상으로 이탈하며 전방에서 풀어줄 선수가 전무한 모습입니다. 특히 전방으로의 볼 공급을 어려워하며 블라호비치, 밀리크가 2선까지 내려오는 등 상대의 밀집 수비에 고전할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겠습니다. 또한 선수단의 체력 문제가 발목을 잡을 것으로 전망하고요. 무엇보다 현재 유벤투스는 측면 자원들의 연이은 부상으로 알레그리 감독 특유의 측면 패턴이 위력을 잃은 모습입니다. 특히 타이트한 리그 일정 속 로테이션 가동도 이루어지지 않아 선수단의 체력적인 부분도 염려스럽습니다. M하이파의 플러스 1 핸디캡 승리를 점칩니다.
다음은 AC밀란과 첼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4위의 AC밀란입니다. 직전 유벤투스 경기를 잡아내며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여전히 측면 공백은 염려스러운 상황인데요. 핵심 풀백 칼라브리아의 이탈로 인한 측면 파괴력은 다소 약해진 모습입니다. 물론 직전 경기 레알 디아즈가 반등한 모습이나 붕괴된 우측 공격력으로 인해 공격진의 밸런스가 다소 불안정합니다. 물론 테오, 레앙 조합이 복귀하며 다시금 페이스를 회복한 점은 위안인 모습으로 한 골 정도의 만회 득점은 가능할 것입니다. 잉글랜드 1부 4위의 첼시입니다. 감독 교체 이후 엄청난 팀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울버햄튼 경기를 잡아내며 내리 3연승을 거둔 상황인데 무엇보다 경기를 치를수록 포터 감독 특유의 지공 전략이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기존 투헬 감독의 시스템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모양새로 하베르츠, 마운트, 오바메양의 유기적인 연계 플레이와 좌우 풀백의 공격 참여 등 다양한 공격 플랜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 멀티 득점을 기록하며 한층 페이스를 올린 만큼 충분한 득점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단, 핵심 수비 포파나의 부상 이슈는 유일한 변수입니다. 물론 찰로바, 쿠쿠렐라를 통해 공백을 메꿀 수 있죠. 다만 직전 맞대결과 달리 핵심 풀백, 테오가 복귀하며 레앙만 견제하기엔 위험 부담이 큰 상황입니다. 특히 핵심 3선, 캉테가 여전히 부상 이슈가 존재하는 모습으로 온전히 무실점 경기를 기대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물론 AC밀란이 핵심 풀백, 테오가 복귀하며 다시금 득점 생산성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단, 첼시 역시 경기를 치를수록 포터 감독의 전술 색채가 입혀지며 한층 공수 밸런스가 안정화를 찾는 상황입니다. 특히 마운트, 하베르츠, 오바메양 등 1, 2선 자원들의 득점 생산성이 살아나며 이번 일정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첼시의 승리를 점칩니다. 마지막으로 샤흐타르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크타르는 레알 원정에서 선전했지만 승점을 따내지 못했습니다. 주코프가 골을 만들었고 접전을 가져갔는데 거함 레알을 넘긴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라이프치히를 제치고 조 2위를 달리며 16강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단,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 경기에서 승점을 따내야 합니다. 자국이 전쟁 중으로 홈구장을 사용할 수 없는 불리한 점은 있지만 마트비엔코와 코노플리아 등 수비는 탄탄합니다. 레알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헤타페를 잡고 리그에서 바르샤와 공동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또 챔스에서도 3전 전승으로 1위를 질주하며 지난 시즌에 이은 연속 우승을 위한 단계를 잘 밟아가고 있죠. 벤제마가 복귀한 최전방은 비니시우스, 로드리고에 발베르데까지 최고의 공격진이 건재하고 세대 교체를 마친 중원도 탄탄합니다. 원정이지만 중립지역이기에 그다지 부담이 크지 않은 일정입니다. 또 주코프 의존도가 큰 샤크다르와 달리 벤제마와 비니시우스 외에도 아센시오와 아자르 등 해결할 선수가 즐비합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